어, 지인이 빌려준 땅 한 다섯 시 정도에 여기 도착해가지고 일단 며칠 전에 이쪽 풀들을 싹 한번 쳤어요. 뭐 지저분하게 나 있는 것들을. 그리고 이쪽을 한번 한번 딱 밀었는데 한 지금 며칠 만에 왔지? 한 일주일 만에 왔나? 한 오 일? 애들이 조금씩 또 자랐더라고요, 이쪽은. 그래서 옆에를 좀 더 치긴 했는데 이게 좀 뭔가 좀 갖춰져 있죠. 이렇게 지금 텐트도 설치하고 이 안에 이제 그 식탁 겸 뭐 책상 쓸 수 있는 걸로 놨고, 이게 문은 여름이니까 북서쪽으로 봤죠. 북, 북쪽을 향하게 햇빛이 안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. 그리고 옆에는 이제 연못, 미니 연못이죠. 가만히 보면 지금 이 안에 이렇게 보면 이 아주 조그맣게 보이죠? 미세하게 얘들 움직이는 애들. 얘들이 지금 올챙이, <laughs> 올챙이, 올챙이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다슬기도 좀 집어넣었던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이쪽에 지금 모여있죠, 애들이. 올챙이들이. 요놈 이렇게 막 마치 그 정자 같죠, 진짜. 어느새 여기에 또 이렇게 거미가 딱 이렇게 쳐놨네요, 이렇게. 일단 나름 풀들이 비가 너무 많이 오고 햇빛이 너무 쨍쨍 쬐서 그런가 너무 잘 자라는 것 같아요, 풀들이. 저쪽도 앞에 안 보이는 분들 <clears throat> 네, 시야가 가려져 있어가지고 이쪽을 싹 쳤는데, 아, 이것도 좀 지나면 또 자랄 것 같아요, 이쪽도. 이 앞에가 이렇게 나무들이 안 보였었죠, 저쪽에. 그리고 여기 보면 아침에 보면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 미세한 이 날파리인지 하여튼 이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, 이쪽에 풀들 사이사이에. 그래서 이것들을 좀 한번 싹 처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아, 그 준하가 쓰는 그 가스통에다가 불 붙여가지고 뽑는 거, 아, 그런 걸 한번 하, 하기에는 좀 그렇죠. 그 가스통이 없어서. 일단 그 부탄가스에 이렇게 불을 붙여서 그 토치 그거라도 한번 싹 한번 태워야 되려나. <clears throat> 이쪽에 나중에 이제 여기다는 시멘트를 좀 쳐서, 아, 이쪽까지는 여기 딱 물 빠지는 이 공간, 여기까지는 좀 이렇게 시멘트라든지 뭘 쳐야 될 것 같아요. 이쪽은 차가 이렇게 쭉 들어올 수 있도록. 참 이게 이 농자 천하지대본이라고, 예, 농산인을 한 건 아니지만 아 이게 진짜 힘들더라고요. 이게 이거 이렇게 다 친다는 것도 일일이 다 칼로 이렇게 아 치는 게 생각보다 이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요. 그리고 아 이쪽도 좀 물길을 만들어 놓긴 했는데 비가 엄청 많이 왔을 때도 와보니까 뭐 크게 뭐 문제는 없더라고요. 이쪽에 물이 잘 빠져가지고 배수시설이 잘 돼 있어서 이쪽에 또 수로가 있죠. 그리고 이쪽에는 또 제가 오늘 또 와서 또 이렇게 구축을 했죠. 이렇게 이 물이 흐를 때 이쪽으로 흐르게. 그럼 이쪽이 막히겠죠. 사실 이쪽에 물고기가 뭐 살진 않을 것 같긴 한데 혹시라도 물고기들이 생기면 이쪽에서 살으라고 이쪽으로 오면 한 번 더 이 물길을 한번 잡아주죠. 그래서 옆으로 흘러서 약간 지그재그 형태로 물이 흐르게. 이게 물이 원래 이렇게 직선으로 흐르는 게 제일 안 좋거든요, 풍수학적으로도. 이건 지금 물이 직선으로 흐를 수밖에 없는 구조죠. 그래서 인위적으로 제가 물길을 이쪽에 막아서 오른쪽으로 틀고 여기서 다시 왼쪽으로 나와서 이쪽에 또 막혀가지고 오른쪽으로 흐르고 다시 이렇게 좀 이렇게 약간 지그재그 형태로 흐르게 이렇게 뭐 나름 만들어 놨는데, 여기다가 이제 칼 가를 수 있게끔 마련해놨죠. 이쪽에다가. 여기. 이게 막 풀을 베다 보니까 날이 좀 무뎌지더라고요. 그래서 날도 좀 갈아야 돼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. 물이 깨끗한 것 같아요, 이쪽 물이. 일단 냄새도 안 나고.
여기다 뭐 하시는 거예요?
예?
뭐 하시는 거예요?
여기다가 호수 만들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쳐가지고 가을에 이렇게 좀 뭐 좀 심으려고요, 이쪽에.
호수도 만들어요?
호수 만들어 놨잖아요, 저기다. 안 보이시죠, 여기서는? 안에 들어가면 미니 호수가 있어요.
네.
제가 만든 거예요.
네.
<laughs> 여기서 보면 안 보이잖아요, 그쵸?
근데 왜 또 포장을 쳐놔요?
포장은 아니고 그 옆에 이제 쉴 수 있는 공간인 거죠. 햇빛 가린 경우. 아, 이게 잘 이해를 못 하시는구나. 이게 일로 와서 보시면,
아니, 봤어요. 거기 하트 만들어 놓으셨대?
어, 보셨네? 예, 제가 만든 거예요.
궁금해서, 아, 이거 뭐 하는지 이렇게 이렇게 붙여놓나 하고.
예. 아시, 아시는 분이 땅을 샀는, 매입을 하셨는데, 저보고 좀 이렇게 마음껏 이걸로 한번 활용해 보라고 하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제가 뭐 할까 하다가 일단은 호수부터 만들고 조그만하게, 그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치고 있어요, 계속.
호수로 하려면 크게 하셔야지.
아니, 미니 호수 하는 거지, 미니 호수. 너무 커도 안 좋죠.
거기다 뭐 하시는 거예요?
예?
호수에다 뭐 하는 거예요?
그냥 놔두는 거예요, 거기다 그냥. 지금 개구리들이랑 막 이런 생명체들이 살고 있어요, 거기서.
아니, 뭐, 뭐라는 건가 궁금하더라고요.
아, 아, 저도 대전 사람이라 제가 가끔씩 한번 오거든요. 그래서 출, 예?
자주 오시는 것 같아요? 자주 오시는 것 같아요.
예, 일주일에 한, 한, 한두 번씩 오죠. 출근하기 전에 잠깐 들려서 좀 이렇게 정리하고 다시 또 출근하고.
아, 가세요.
아, 예, 들어가세요. 이게 그냥 원래 땅 <laughs> 어디까지 암석이 나오나 그게 궁금해서 파다가 이렇게 판 건데. 예. 아니, 뭐 꼭 뭐 커야 되나? 호수가? 미니 호수. 예. 이게 궁금해 하긴 하나 봐요, 사람들이. 확실히 이 촌사람들이라 농사만 지을 줄 알고 어떻게 보면 어, 그렇게 생각하겠죠. 도대체 뭐 하는 새끼가 와가지고 가끔 일주일에 한두 번씩 와서 농사를 짓는 것도 아니고 삽질만 하다가 어느 날은 칼질만 하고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. 예. 아이, 그래, 나름 이렇게 와서 하트 모양인 건 줄 알면 와서 봤단 얘긴데, 들어와서. 음.